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 단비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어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얼마나 주님 은혜 앞에 감사한 삶인지를 되돌아봅니다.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무심코 지나버리는 것들 중에 저희들이 감사해야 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합니다. 조금만 더 주님의 마음을 기울이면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조금만 더 마음을 열어놓고 있으면 자유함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45절입니다. 마태복음 25장 45절의 말씀 먼저 개역 개정으로 먼저 한 번 더 읽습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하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버려야 할 마음 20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제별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태복음 24장, 25장은 종말에 관하여 이야기하는 말씀들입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인데, 그 중에 한 대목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자들, 왼쪽에 있는 자들을 갈라놓는다. 오른편으로 왼편으로 갈라놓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도 그 사랑을 행하였느냐 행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질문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특별히 오른편에 있는 자들, 옳은 일을 한 자들에게 그 비유 말씀 속에서 가난할 때, 옥에 갇혔을 때, 헐벗었을 때, 굶주리고 또 갇혔을 때 찾아왔다라는 것을 축복하면서 옳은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그때 임금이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말할 것입니다. 근데 뭐라고 말을 하냐? 저주받은 자들아, 영원히 불 속으로 들어가라. 지극히 보잘것없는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언제 우리가 주님의 헐벗었음을 또 굶주렸음을 옥에 갇혔음을 보고 우리가 돌아보지 아니하였나이까, 이렇게 따지죠. 만약에 주님이 감옥에 갔다면은 우리가 갔겠죠. 면회도 가고. 주님이 헐벗었으면 우리가 좋은 옷을 사다 입혔겠지요. 주님이 굶었으면은 우리가 식사를 대접했겠죠. 근데 이 오늘 말씀에 보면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이 말씀을 직접 받는 사람들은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저주받은 자들아, 악마와 그 쫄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원래 그곳은 너희들이 들어갈 곳이 아닌데 악마와 그 악마의 쫄개들, 마귀의 자식들을 갖다 가두려고 준비한 불못 속으로 영원히 들어가라 라는 이 말은 만약에 그렇게 들은 사람이 있다면은 엄청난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그만한 벌을 받을 만한 잘못이 떠오르지 않으니 그들에게 얼마나 당혹감을 느꼈을까요? 당혹스럽기는 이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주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라고 하시니 가볍게 흘려보낼 말이 아니고 숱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이 걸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보잘것없는 사람은 고사하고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도리를 다하지 못한 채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부모에게, 가족들에게 그렇게 우리는 무심한 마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갈수록 중요한 것이 성경에서 마지막 때의 뚜렷한 징조 가운데 하나가 바로 마음이 메말라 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지 아니하고 무정하며 또 화나고 풀지 않으며 이 감정의 메마름을 마지막 때에 또 하나의 말세의 징조라고 주님께서는 이야기하고 사도 바울과 신약 성서에서는 그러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미워하고 돌아보지 않고 사납고 이런 마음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의 마음이 마치 거북이 등짝이 갈라진 것과 같이 이 논밭이 갈라져 있는 마음과 같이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갈라지고 또 잡초만 자라는 마음이라는 것이죠. 갈수록 우리는 옷을 하나 입어도 꼭 유명한 상표를 입으려고 합니다. 또 명품을 가지려고 하고 있고 갈수록 더 좋은 차, 외제차를 가지고 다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내면의 모습은 바닥을 드러낸 갈라진 그러한 땅과 같은 모습을 살아갑니다. 바쁘고 피곤하게 살다 보면 풍선에서 바람이 빠져나가는 듯 우리의 삶에 고마운 마음들이 사라집니다. 옛날에는 지나가다가도 학교 갔다 오다가도 학교 끝나고 집에 가다가도 어느 집이든 들어가서 아주머니 물 좀 주세요 하면은 언제든지 물을 내줬고 또 같은 동네였으면 밥 먹고 가라라고 들여놓았고 무엇인가 이웃집에서 무엇인가 오면은 오가는 접시 속에는 귤이라도 하나 담아서 서로 오가는 그러한 정들이 어찌 보면은 전 국민이 모두가 외향적인 성격을 가졌다 할 만큼 그렇게 시절이 더 좋은 겁니다. 좋았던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갈수록 바빠지고 갈수록 피곤하니까 자꾸 모든 일에 무관심하고 동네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나의 삶 테두리 안에서도 갈수록 무관심해지는 것이 많습니다. 우리 삶이 어느새 다람쥐 쳇바퀴처럼 변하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실망과 불평이 늘어납니다. 이것이 가정과 공동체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일과 사람을 가볍게 여기기 시작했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을 부정함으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간이 쌓이면 쌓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핑계로 메말라버린 마음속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오는 것이 바로 무관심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실함과 정성으로 물을 줘야 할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무관심이에요. 무관심을 버리고 따뜻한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그리고 가족들과 공동체 앞에서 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따뜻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라나고 깊어져야 할 것이 나무와 나무 뿌리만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할 신뢰와 사랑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속에서 무관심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 주님의 손이 닿지 못할 만큼 깊은 구덩이가 우리 마음속에 패어져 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무관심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무관심을 버리고 주님을 향한 관심과 사랑으로, 또한 가족을 향한, 공동체를 향한 관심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아멘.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한없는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의 연약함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품어주시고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며 언제나 함께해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무엇보다 저희가 한마음으로 모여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찬양과 기도가 주님 앞에 상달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토록 단비를 위하여 기도하고 많은 이들이 주님을 갈망하였듯이 주께서 이 땅에 단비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무뎌지고 무관심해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현실의 무게와 반복되는 상실과 실망 속에 마음이 지치고 탈진한 나머지 주위 사람들의 아픔과 필요를 외면한 채 나 자신만을 되돌아보며 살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크고 작은 상처들을 겪으며 이 더 이상의 상처를 받지 않으려고 마음의 문을 닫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피하며 냉담하게 지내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태함과 냉담함 속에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주님께 드리는 열정을 식어졌음을 고백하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이 무관심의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굳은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녹여주시고 식어버린 영혼의 성령의 불을 다시 뜨겁게 붙여주시옵소서. 우리 내면의 깊은 상처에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대어주시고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더 이상 무관심과 냉소에 머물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용기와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이제 저희도 일어나 이웃과 공동체를 향하여 사랑의 손길을 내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관심을 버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서로를 돌아보며 섬기는 삶으로 공동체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각 사람에게 지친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삶의 어려움과 시련으로 인하여 마음이 무뎌지고 낙심한 영혼들이 있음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상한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부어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메마른 영혼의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낙심한 자에게 하늘의 위로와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렸던 감사의 마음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태함과 무관심 속에 흐려졌던 열심과 성실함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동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부흥을 위하여, 성장을 위하여, 성숙을 위하여 간구하오니 성령 안에서 저희가 한 가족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띠로 묶여 주셨음을 아버지 믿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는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각 지체가 자신의 유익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의 필요와 아픔을 함께 느끼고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식어버린 믿음에 성령의 불을 다시 붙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과 기도에 힘쓰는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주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새 힘을 얻어 세상으로 나아가는 신자들이 되게 하시며 주님께서 맡겨주신 교회의 사명을 다시 깨닫게 하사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지역사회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공동체가 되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산불 피해 이재민과 소방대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긍휼의 하나님 아버지, 산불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들과 헌신하는 소방대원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갑작스러운 산불 재난으로 사랑하는 가족을 잃거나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들 그 슬픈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오며 절망과 상실감에 빠져있는 이웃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어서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그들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새 힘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피해 입은 이주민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오며 안전한 거처와 생계가 속히 회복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또한 산불을 막아내기 위하여 밤낮 없이 수고한 소방대원들, 또한 자원봉사자들, 아버지 하나님 이제 모든 정리를 하고자 할 때 아버지 하나님 끝까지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호흡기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그들의 피로감이 아버지 하나님 그 몸을 아버지 해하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삶과 그들의 생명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 피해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만큼 되었던 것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감사하며 그 지쳐있는 이들에게 하나님 새 힘을 주시며 그들의 가정도 주님의 평안으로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저희들이 이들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와 사랑의 손길을 모아 함께 돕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공의의 하나님, 이 사회의 무관심 속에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과 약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 학대와 상처 가운데 신음하는 어린아이들, 돌봄이 필요한 외로운 사람들, 그리고 장애와 편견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사회의 냉담함과 무관심으로 인해 상처받은 이들이 더 이상 외로이 버려지지 않도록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교회와 성도들이 앞장서 그들을 돌보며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회 구조 속에 존재하는 불의와 차별을 바로잡아 주시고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이들의 정의로운 보호와 판결을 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정의가 물같이 흐르게 하시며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여 마르지 않도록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분열과 갈등으로 찢어진 사회에 주님의 치유의 빛을 보여주시오며 서로 이해하고 화해함으로 참된 화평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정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침묵하거나 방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통받는 이웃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관심을 가지며 그들과 함께 울며 그들을 돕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각계 각층의 모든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바른 양심을 부어주시고 청렴한 마음으로 국민을 섬기게 하시며 국가의 모든 정책과 결정들이 정의와 공의를 세우며 국민의 유익을 우선하게 하시고 특히 다음 세대를 위한 청년 세대를 위한 올바른 길을 예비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분단으로 아파하는 남북 갈등과 대립을 내려놓고 화해의 길로 가도록 주여 열어주시오며 서로에 대한 증오 대신 용서와 사랑을 심게 하시며 아버지하며 저 북녘 땅에 고통받는 있는 이웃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남과 북이 함께 자유와 평화를 누릴 날이 속히 오도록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한반도에 참된 평화와 통일이 주님의 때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전쟁의 위협 대신 화해와 공존과 평화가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나라가 다음 세대를 위하여 책임을 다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교육과 경제, 환경과 안보 모든 면에서 미래 세대에 부끄럽지 않도록 아름다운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선택한 것들이 먼 훗날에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임을 알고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의와 자비를 실천하는 세계 속에서 존귀 쓰임받는 나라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님, 다음 세대인 청소년들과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이들이 어려서부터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며 구원의 믿음을 갖게 하시고 신앙의 계승이 끊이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거짓된 가치관과 물질주의 속에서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정체성과 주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굳게 붙들어 주시고 학교와 가정에서 바른 교육을 받는 동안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식뿐 아니라 올바른 인성과 가치관과 아버지하며 마음이 형성되게 하시고 아버지하며 또한 그들의 진로 속에서 아버지하며 이 사회에 나아갈 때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어 각자의 주신 달란트와 소명을 발견하고 그 길을 담대히 걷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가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며 오히려 믿음의 용사로 일어나 교회와 사회를 변화시키며 믿음의 주역이 되게 하시며 다음 세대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이들의 이어갈 미래의 교회를 더욱 굳건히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드리는 이 모든 기도의 제목과 마음을 아버지 마음에 되새기며 일상의 삶 속에서 기도한 대로 실천하게 하여 주시며 기도한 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며 기도한 대로 결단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무관심과 죄에 묶여 있는 것들을 끊어버리고 사랑과 거룩함의 길을 갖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드린 간구와 결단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가 먼저 변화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주